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2장 8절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 학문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십자가의 도 능력입니다. 기도하고 말씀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도 완성된 하나님의 절대지혜, 그 능력과 축복과 응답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도록 축복하실 것을 감사합니다. 이 완성된 응답으로 귀한 자녀들이 이 시대의 증인이 되고 모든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시키며 막혔던 담들이 무너지는 역사를 이루게 되도록 종교개혁의 완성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은혜 받고 축복받은 자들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온 땅에 선포하게 되도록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택하셨사오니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주의 나라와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시는 것은 뭐죠? 오직 그리스도의 비밀, 십자가의 도뿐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에 그 상처에 잡혀서, 그 트라우마에 걸려서 인생들은, 그 인생들의 이 내용이 뭡니까? 그 어마어마한 기적과 이적을 보고 출애굽했는데도 광야에서 때만 되면, 불신앙거리만 생기면, 문제만 생기면 불신앙거리를 만들고, 어려움만 생기면 원망할 거리를 찾아서 결국은 실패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참으로 안타까운 우리는 동영상을, 어떤 면에서는 시청각 자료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봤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주신 그 그리스도의 도, 십자가의 도, 이 비밀로 만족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들이 안 되지고 불안해지는, 염려하고 근심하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다면 결국은 헛된 철학과 헛된 속임수에, 그리고 내 수준과 내 형편, 내가 뭐 잘한 일도 착한 일도 열심히 한 일도 별로 없는 것 같으니까 내 자신을 돌아보고 초등학문에 따라서 확신을 갖지 못하고 결국 불신앙에 빠져있는 염려하고 근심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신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을 보니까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여러분, 요한복음 19장 30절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를 완성하시며 운명하시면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 믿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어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그죠? 저들은 장수들이라면 우리는 도대체 메뚜기 같고, 저들의 성은 견고하고, 우리는 도대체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그래서 가나안 땅에는 절대 들어갈 수 없다고 가짜뉴스에 속아버렸던 그러한 10명의 정탐꾼의 보고서를 우리는 가지면 안 되겠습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땅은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정말로 축복의 땅이다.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당위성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확신하고 그 언약의 눈으로 보니까 저들이 밥으로 보였고 불신앙거리로 보인 것이 아닌 하나님의 축복거리로 보여졌던 10명의 정탐꾼이 아닌 2명의 정탐꾼에 우리는 멧돼지를 아멘해야 되고, 그러한 말씀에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확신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그 완성된 응답의 증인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 보니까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생명이 얻었다 그 말은 죽어서 천국 간다 그런 말만 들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 이 땅에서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려. 이 땅에서 모든 문제 해결의 증인이 되도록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절대 축복, 형통의 축복과 참 축복과 참 능력의 증인이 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 그 일이 반드시 되어질 수밖에 없는 비밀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준다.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늘의 영광과 그 능력과 축복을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로 주신 완성된 응답을 누리게 되도록 그 열쇠를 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뭡니까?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세상은 이 한 가지 비밀을 몰라서 결국은 믿는다고 하면서도 온전히 믿지 못해서 온전한 사랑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게 된다 이 말이죠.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 온전히 이루지 못하느니라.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저와 여러분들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멸망에 이르지 않고 승리자의 삶이 되도록, 증인이 되도록 우리를 택하셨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주님은 증인이 되려 하셨습니다. 이거 하나를 몰라서 세상은 멸망하고 있습니다. 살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는 정치인의 책임도 아니고 경제인의 책임도 아닙니다. 이 시대는 복음 가진 우리의 책임입니다. 완성된 응답의 증인이 되는 것. 헛된 속임수, 사람의 철학과 헛된 속임수에 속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의 전통과 사람의 수준의 여러 가지 내용들은 뭐다? 다 초등학문. 그 초등학문에 매여서 인생들이 좌충우돌하고 있는데 우리가 복음의 진리, 어마어마한 최고의 지식을, 최고의 영광스러운 경지의 축복을 우리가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불신 세상의 정체성, 세계관, 인생관은 아무리 뛰어나고 잘났어도 창세기 3장, 6장, 11장 이 수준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다인 줄 아니까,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다인 줄 아니까 하나님 없는 것처럼 되어버렸으니까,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고 난리가 일어나고 재앙, 범죄, 가짜뉴스, 이것은요 날이 갈수록 극등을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정치 제도가 발전하고 해외로 도망가도 이제 뭐죠? 국제 공조가 돼가지고 이 범죄자들을 잡아들이는 그러한 수준이 됐어도, 생체 인식까지 할 수 있는 그러한 검증이 있어도 범죄는 더 늘어나고 있는, 날이 갈수록 불안하고 어려운 세상이 될 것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회복된 창세기 3장, 6장, 11장 수준에서 완전히 빠져나와 그 가짜뉴스를 꺾는 진짜 인생에 그리스도 예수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모든 걸 회복시켜 주신 그 성도의 정체성, 인생관, 그리고 세계관을 회복해야 될 것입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이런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십자가의 도 완성된 응답.
이 능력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이 비밀을 받은 우리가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당연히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얘기했던 두 명의 정탐꾼의 고백처럼 우리의 고백이 이 비밀 가지고 이 비밀의 해답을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 하셨습니다. 복음 가진 참 복음, 참 뉴스를 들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신 축복으로 행복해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능력으로 만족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주신 영권으로 세상 살릴 참 비전을 갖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 발걸음 앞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 완성된 응답의 증거가 넘치게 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